자주 만나지는 못하는데 정말 어색하지 않고 나를 좀 드러내, 편하게 드러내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
음.
그냥 나의 솔직한 이야기들을 좀 가감없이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?
음.
온전히 그 말을 다 들어주고 싶고 나도 온전히 나의 내가 하고, 하고 싶은 말을 이렇게 하, 하고 싶고 약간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냥 요즘에는 온전히 그 사람을 봐줄 수 있는 그 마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
음. 음. 어.
되게 좋아하는구나라는 거를 많이 느꼈어요. 그러니까 너무 진심인 거예요. 뭐든 진심인 마음이 있어야 뭔가를 다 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느꼈어요.